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응답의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갈라디아서 말씀에 이제 그 편지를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이런 편지를 마무리할 때에는 가장 중요한 것을 전하기 마련이죠. 강조해야 할 말씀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말씀이 17절에 나오는데요. 17절에 가만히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내 몸에 예수의 무엇을 지니고 있다? 예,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의 흔적, 예수의 흔적. 자, 여러분, 예수의 흔적이 뭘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흔적이 뭘까요? 흔적이라는 말이 어떤 단어인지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흔적이라는 말은 상처를 말합니다. 상처, 상처, 상처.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오해하기가 쉬워요. 오해하기가 쉬운데 왜 그런가 하면은요. 자, 여러분, 상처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는 말입니까? 아니면 부담을 주는 말입니까? 부담을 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상처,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받은 무슨 뭐 상처가 있다는 얘기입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어떤 상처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좀 말이 이상해지잖아요. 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고 말할까? 여기서 말하는 흔적, 상처는 어떤 상처이길래 왜 이렇게 표현하느냐 이 말이에요. 혹시라도 우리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흔적이라는 말이 상처 말고 또 다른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오늘도 기도의 제목을 발견하는 오늘 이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상처, 흔적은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뭐 예수님께 의지하고 예수님 때문에 받는 어떤 상처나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하면서 받는 뭐 그런 상처, 물론 우리가 상처도 받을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그 흔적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상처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보여지는 어떤 그 육신적 어떤 모양을 말하는 게 아니고, 자, 이게 바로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흔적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흔적은 우리를 다시 살리시기 위한 흔적입니다. 믿습니까? 십자가는 내가 진 것이 아니죠. 주님이 나를 대신하여 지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내 몸에, 자기 몸에 이 예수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십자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십자가는 예수님이 지셨습니까? 사도 바울이 지었습니까? 예수님이 지셨잖아요. 자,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그 흔적, 십자가의 흔적을 자기 몸에도 가지고 있다라고 고백한 데에는 분명한 그 이유가 있겠죠. 그것이 뭐냐면은요, 그 당시에 율법주의자, 이 갈라디아서는 믿음을 강조하는 사도 바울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과 율법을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다, 특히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율법주의자와의 싸움, 대치, 대립이 이 갈라디아서에는 굉장히 중요한 그 줄기입니다. 그런데 그런 맥락이 있는데요. 여러분, 그 당시에 율법주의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흔적을 자랑하지 않고 할례의 흔적을 자랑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12절에 보세요. 12절에, 자, 12절에 갈라디아 성도들이 율법주의자들의 현혹에 넘어가서, 여러분, 그 율법주의자들은 어떤 모양을 내려 했다는 거예요. 자, 12절에 보세요. 무릇 어떤 모양? 무엇의 모양? 육체의 모양. 그럼 육체의 모양이라는 게 뭐냐면 그 할례 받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할례. 할례 받은 그 모양, 그 모습, 그런 흔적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성도들에게 예수님으로 믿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 고백이 있는 성도들에게 아니야, 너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거야. 이게 잘못된 복음을 가르쳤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던 그 자들이 그 당시 많은 유대주의자들에게 고난과 핍박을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할례를 소중히 여기고 할례를 나타내고 할례를 강조하고 할례의 흔적을 강조하는 자들은 그것을 통해서 이 어떤 핍박을 모면하려고 하는 인간적 도피, 인간적 피신, 인간적 회피, 예? 그런 그 세상과 타협하는 마음으로 십자가의 흔적을 내동댕이 치고 할례의 흔적을 내세웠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한 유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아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흔적을 가졌다. 할례의 흔적을 가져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십자가가 아닌 다른 흔적을 자랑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거예요. 나의 학벌, 나의 경험, 나의 지식, 나의 경제력, 나의 어떤 배경, 나의 학식. 여러분, 신앙의 연조가 나는 참 많이 있다 이거예요. 나는 기독교 몇 대 가정이다. 여러분, 그것도 사실은 내 육신의 흔적이 될 가능성도 많습니다. 오직 십자가, 오직 예수 외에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곳으로 살려, 그런 세상적 흔적으로 살아가려고 하고, 육신의 흔적으로 살아가려고 하고, 내 욕심의, 내 정욕의 흔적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물질의 흔적, 성공의 흔적, 내 목적의 흔적, 내 세상 행복의 흔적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 말이에요. 오늘도 똑같은 싸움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영적 전쟁이에요. 그러나 오늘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이 금요 기도회 때 마지막으로 우리가 확인하면서 묵상하면서 정말 우리는 한 가지 잊어서는 안 될 것이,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육신에 자랑할 것이 많다 할지라도 그 흔적은 여러분 이 세상의 영원한 흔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의 흔적, 예수 십자가의 흔적, 예수 사랑의 흔적이 영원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도 나는 십자가만을 알기로 작정했다. 오늘 말씀에도 그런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자, 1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십자가로 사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의지하며 사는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로 십자가를 묵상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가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그 유대주의자, 율법주의자들은 고난을 잠시 면피하려고, 회피하려고 할례를 소중히 여기고 막 그런 육체의 모양을 내세우고 십자가를 저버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실 앞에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요, 왜 십자가의 흔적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아세요? 여러분, 혹시라도 이런 생각 혹시 들 때가 있으세요? 나는 참 보잘것없는 존재인데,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왜 잘 안 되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의 세상을 살아갈 날들을 생각할 때 혹시 두려운 분들이 있으십니까? 뭔가 좀 안심이 안 되고 뭔가 내가 지금까지 헛살아온 것 같고 이제 쉽게 말하면 내가 나 자신을 생각할 때 보잘것없이 생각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그런 마음들이 누가 나에게 뭐라고 한 것도 아닌데 나 스스로, 저를 따라합시다. 나 스스로. 그렇죠. 나 스스로, 나 스스로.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어요. 누구에게나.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흔적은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여러분, 우리가 능력 있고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고 막 즐겁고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오늘 하루를 사셨습니까? 감사함으로 사셨습니까? 오늘 이 기도하는 시간이 막 웃으면서 막 기쁨으로 막 기다려지셨습니까? 막 무더위 지금 막 체감 온도가 막 40도에 육박한데 그래도 막 웃으면서, 아 그래도 항상 기뻐라고 그랬으니까 막 웃으면서 오늘 땀 삐질삐질 흘리는데도 막 웃으면서 사신 분 한번 웃으면서, 물론 웃을 때도 있죠. 아, 저도요 땀나고 그러니까 솔직히 제가 참 목사로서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짱나 짱나 <laughs> 응? 짱나 짱나. 응? 여기서 말하는 <laughs> 짱나, 이건 줄임말을, 요즘은 줄임말을 잘 아셔야 돼요. 짜증나. 그러니까 짱나 짱나 하는데 안 웃는 분들은 뭔가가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 뭐 혹시 <laughs> 저기 저 산골로 들어가서 사시는 분이다, 혹시 이런 생각. 네. 하여튼 짱나. 여러분들 짱나셨죠 오늘? 저 솔직해지세요 여러분. 목사도 이런 고백을 하는데. 어? 자, 그러니까 우리가요 세상에 짜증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요즘에 줄임말을 잘 하셔야 되는데 말이 나온 김에 여러분 잠시 쉬어가는 시간으로 생파가 뭔 줄 아세요? 생파, 애들이 얘기하는 생파. 그렇죠. 그거는 잘 알지. <laughs> 제가 일부러 쉬운 걸 얘기한 거예요. 쉬운 걸 제가 질문 드린 거예요. 안주가 뭔 줄 아세요? 안주? 봐, 잘 모르잖아. 안주. 애들이 밤에 자기 부모님들한테 흔히 하는 얘기, 안주. 이게 뭔 줄 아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제가 처음에는 쉬운 거 한다니까요. <laughs> 그리고 좀 어려운 거 한다니까. 그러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짱나는 일이, <laughs> 쉽게 말해 짜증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예요. 막 기쁨으로 살고 감사함으로 살면서 막 십자가의 은혜가 막 내게 막, 사실 그러면 더 좋을 수도 있겠지. 그런데 인간이라는 게 간사하고 참 어떻게 보면 야비해. 그러니까 막 좋고 기쁘고 감사하고 막 응답이 막 내 생각 같아, 내 생각처럼 막 그냥 오늘 막 나는 오늘 하루에 하나씩 막 응답 받으면 좋은데 막 하나님은 막 10개씩 응답을 막 주시고, 생각지도 않았는데 막 그냥 응답해 주시고, 좋은 일이 생기면 막 그러면은요, 솔직히 우리가 한번 고백해 봐야 돼요. 그런 날은 십자가가 솔직히 생각나요, 안 나요? 십자가가 생각이 안 나요. 뭐 고난은 무슨 고난이야, 무슨 뭐 핍박은 무슨 핍박이야, 룰루랄라 막 이렇게 좋은 세상, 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의 흔적이 필요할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힘들 때예요. 어려울 때예요. 이게 사람은 제일 힘들 때가 언제냐면 자기 자신의 정체성이 확립되지 않을 때 제일 힘들어. 내가 뭐지? 내가 뭐지? 나란 존재가 뭘까? 그러니까 나는 여기는 어디고 나는 누구지? 뭐 그런 생각, 멘탈이 나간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을 살다 보면은 그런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게 문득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어저께까지 응답받고 어저께까지 걱정할 일이 없었어도 오늘 갑자기 들려오는 소식 하나에 멘탈이 나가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누가 뭐라고 한 것도 아닌데 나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야, 나는 해도 해도 안 돼, 뭐 앞일이 나는 막막해, 난 노력해도 안 될 거야, 이런 그 불안감, 그것이 나를 괴롭힐 때 여러분, 물론 감사할 때, 기쁠 때, 평안할 때도 십자가의 흔적은 필요합니다. 물론. 그러나 혹시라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중에 나는 보잘것없어, 나는 해도 해도 안 돼, 나는 앞으로도 안 될 거야, 내 미래는 막막해, 혹시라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정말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다른 거 없어요. 오늘 십자가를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흔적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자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십자가는 고난의 흔적이고 상처의 흔적임과 동시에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권세입니다. 십자가는 영광입니다. 믿습니까? 주님이 십자가의 지심으로 나를 살리셨어요. 주님이 십자가의 지심으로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오늘 보잘것없는 우리의 인생이 정말 보잘것없는 인생으로 끝날 뻔했던, 끝나도 벌써 끝났던 우리의 인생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 자리에 오셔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혹시라도 나 스스로 그런 약한 생각 들고 어려운 마음 가질 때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도 얼마나 참 우리는 무더위 때문에 짜증나고 힘들고 뭐 그런 얘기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요, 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 속에서 이 십자가의 흔적, 예수의 흔적을 내 몸에 가졌다. 나는 십자가만을 자랑한다. 이건 목숨 내걸고 하는 이야기예요. 지금이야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아, 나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뭐 그러면은 그런 얘기하면 막 존경하고 막 저 사람 신앙 좋다, 믿음 좋다, 막 박수 쳐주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이 사역하던 그 로마의 압제 속에서 황제를 하나님으로 믿고 섬기던 그런 상황 속에서, 기독교가 핍박을 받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이단자로 여기면서 십자가에 죽은 사형수로밖에 여기지 않았던 그 시대 속에서 아니다, 예수야말로 나의 구원자이시다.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내 구원의 흔적이 되고 내 구원의 영광이 된다라고 말하는 것은 여러분 정말 생명 걸고 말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목숨 걸고 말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목숨 걸고 예수의 흔적을 말하고 십자가의 흔적을 자랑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따라합시다. 십자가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로 산다는 말이 어떤 의미인 줄 아세요? 15절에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15절 말씀 다 같이 시작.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저를 따라합시다. 십자가로 사는 것은, 여러분, 십자가로 사는 것은 이게 어떤 의미인 줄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옷을 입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의 자녀로서 새롭게 지으심을 받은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능력입니다. 여기에 십자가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는데 뭐 조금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죽을 인상 쓰고 그냥 나 안 돼, 안 돼, 막 정말 힘들어 막 그러면서 세상 다 산 것처럼, 나는 해도 해도 안 되는 것처럼, 여러분 왜 그렇게 자학을 하고 자기 비판을 하고, 여러분 그렇게 정말 힘없이 맥이 빠진 모습으로 살아가느냐 이 말이에요. 아니죠. 여러분, 다시 한번 15절에 있는 말씀 보세요. 여러분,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여러분들, 내가 가진 십자가의 흔적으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가 새롭게 된 피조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열어주시면 새로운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새로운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를 따라합시다. 나는 부족해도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예요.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새롭게 됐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예요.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악을 원하실까요? 선을 원하실까요? 선을 당연히 원하시겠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선한 행동을 해서 구원받은 것입니까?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고 보니 선한 행동을 하는 마음속에 성령의 욕구가 생기는 것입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우리는 후자의 삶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너 할례 받아야 구원받아, 너 선한 일 해야 구원받아. 그러면 세상 종교와 기독교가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내 행위, 내 구원, 내가 내 구원을 이루는 거니까. 그러나 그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나는 죄인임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예수님의 흔적, 십자가의 흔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으므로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깨닫게 되니까 오늘도 믿음으로 살려고 하고 선한 모습으로 살려고 하고, 여러분, 그러므로 새롭게 지으심을 받았다, 새롭게 된 우리가 피조물이 되었다. 이거는요, 나의 단순히 뭐 교회를 다니고 안 다니고의 그 뭐 일주일에 한 번 교회를 오고 안 오고의 그런 그 시간표의 그 한 부분이 바뀐 게 아니라 우리의 전부가 바뀐 거예요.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죽음으로 가는 자가 생명으로 가게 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선한 열매가 나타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는데, 믿음은 선한 행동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물론 그것도 맞아요. 그렇지만 내가 선한 어떤 행동을 함으로 인해 내 구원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니 내 삶 속에 새로운 삶이 이루어지게 되고 말도 행동도 생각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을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공급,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내 힘이 되어 주시고 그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 합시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여러분, 사과나무가 있어요. 사과나무. 그럼 사과나무가 사과나무로 딱 있을 때 그 사과나무를 뭘 보고 사과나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까? 뭘 보고? 열매를 보고. 그렇죠. 열매를 보고, 야, 저거는 사과가 열렸으니까 사과나무고, 복숭아가 열렸으니까 무슨 나무고? 응? 복숭아나무고. 얼마나 쉬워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그 사과가 맺어졌다는 건 선한 열매예요. 악한 열매가 아니라 선한 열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한번 좀 이렇게 전환을 해보자고요. 사과나무에 달린 사과 열매가 아무리 소중하고 기쁨의 열매고 감사할 제목이긴 해도 그 사과나무에 사과 열매가 영양분을 끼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열매가 인식하게 할 수 있는 도구는 될 수 있어요. 저는 사과나무다. 그런데 사과 열매가 사과나무를 지탱할 수 있도록 영양분을 공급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없지. 없지. 그렇죠. 오직 그 사과나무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은 뿌리를 통해 영양분이 공급될 줄로 믿습니다. 그 뿌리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사과나무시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주님 앞에 새로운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게 되는 것은 여러분, 내 선한 행동이 예수님에게 영향을 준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 우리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내 삶 가운데 열매가 맺어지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소중히 여기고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저를 따라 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어떻게 맺은 열매인데 왜 포기하시겠느냐? 자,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당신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한번 인사해 보세요. 여러분, 이 한마디가 오늘 우리의 기도를 살릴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릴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로 내 삶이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로 사시고 십자가를 생각하며 사시고 십자가의 흔적을 자랑하며 사시고, 여러분, 그러므로 불평이 사라질 거예요. 그러면 감사가 넘칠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상처가 사라질 거예요. 가정의 기쁨이 임할 거예요. 내가 생각지 못한 응답으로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 보잘것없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인생임을 깨닫게 되고 우리의 삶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한평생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며 잠시 살아가는 이 세상이지만 하나님 나라 바라보고 십자가로 살아가는 찬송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